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네, 저희가 이사를 갑니다.
국민아 마지마. 우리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빨리. 여러분, 지금 큰일 났어. 국민 빨리 와봐. 큰일 났어.
그래?
빨리 와봐.
여기 아니에요, 여기 왜, 왜요?
국민 침대가 없어졌어.
어, 갑자기 어디 간 거야?
여러분 잠깐만, 여기 빨간 침대 있었는데 잠깐만. 사실 여러분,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중대발표, 이렇게 집을 비워놓고 갑자기 중대 발표요? 얘기죠?
여기 텅텅 비었죠? 이사 갑니다.
어, 어디로요? 잠깐만. 잠깐 어디로? 잠깐 카메라 흔들린다.
국민 어디가?
흔들려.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거야?
국민, 국민 어디로 가?
호주?
호주? 네, 저희가 호주로 이사를 갑니다. 일 년?
비밀.
한 개야.
아, 뭐야, 다, 다 알고 있었어. 야, 뭐야, 너 어떻게 다 알아?
아니, 삼 개월도 엄청 긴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집을 좀 정리를 해놔야 돼, 이렇게 하나씩.
아니, 그래서 이 침대는 어떻게 된 건지 영상으로 보시죠. 국민, 너의 차와 빠이빠이 좀 해줘.
마지막 작별 인사해. <laughs> 너무 쿨한 거 아니야?
너무 쿨한 거 아니야?
아니, 이거 드림카 아닙니까, 드림카?
이 차 보냅니다. 이거 빨리 치워야 돼요, 그래서.
여기 방 다 비울 거예요?
네.
진짜 농담이 아니고 지금 빼는 거예요, 이거를?
진짜 빼는데, 이거, 이거 너 기억나?
잠깐만. 이 장난감이 나와, 계속.
막 장난감이 나와, 여기서.
어.
뭐야, 이거.
장난감 계속, 이거 여기 있었구나.
이거 잠깐 너무 싫어.
내가 몇 년째 찾았는데, 세이펜. 와. 아, 지금 잃어버린 게 여기서 나오네. 어! 리모컨 여기 있다.
찾았다!
리모컨 없어진 줄 알았는데 여기 있었어. <laughs> 짜잔! 너무 지금 횡한데?
방이 너무 넓어진 거 아니야?
이렇게 넓은 방이었어요?
무료 나눔을 했습니다.
잠깐만요. 근데 국민이 머리랑
어, 잠깐, 그리고 <laughs> 머리, 우리 머리 봐, 엄청 귀여워졌지?
마련이 또 좀 헤어스타일 바뀌었는데?
아, 저도 여기 염색을 다 하고 머리도 짧게 잘랐어요.
어.
이제 호주만 머리를 못 자를 것 같아서 잘랐는데 어떻게 잘랐을까요?
국민 호주 가기 전에 할머니가 집에서 직접 머리를 이렇게 이발해주고 있습니다. 국민 미용 왜 이렇게 잘해요? 너 표정 한번 봐봐. 엄청 잘한다. 한번 봐봐. 어때? 이가 봐도 잘해? 오, 잘 어울려. 국민 너무 귀엽다 너. 마리아도 지금 여기서 머리하고 있거든요. 잠깐 말이야 무슨 이거 무슨 농작물 같네요. 옥수수 수염 같은 느낌인데. 지금 가기 전 지금 검은 머리가 제법 많아졌네요.
이거 탈색도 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저희 엄마가 미용사니까 집에서 할 수 있으니까 좋네요. 마리아님 근데 좀 머리빨이 있으셨네. 지금 <laughs> 표정이 너무.
아, 지금 씻지도 않고 지금.
아니 지금 머리빨이 심했네. 우리 마리아의 민낯입니다 이게 지금. 집에서 탈색도 하니까 좋네요.
네, 지금 삼 개월 가는데 짐 정리했습니까?
힘이 너무 지쳤어요 지금.
지금 밑에 한번 가보시죠. 이게
우리는 보통 출발하는 날 당일날 한 시간 전에 싸거든요. 지금 전날인데 그래도 호주 간다고 전날부터 싸고 있거든요.
지금 가방, 국민이 가방 캐리어 한번 보여줍시다. 얼마나 많은 옷이 있는지.
모양 캐리어는?
지금 제 거 열심히 싸고 있고요.
지금 여기 엄청 가득 들어가 있고 여기도 가득 들어있고. 거기 날씨가 여름이라면서요.
여름이었다가 점점 아래로 내려가면 겨울이 됩니다.
그래서 옷을 다 싸야 돼. 국민 옷 보여줘봐. 국민이 싸는 옷 봐봐.
국민이 어 이거 너무 열심히 싼 거라 뺄 수가 없는데. 너무 터질 것 같은데 지금. 빼면 안 돼 지금. 종류별로 어! 너무 꽉 싸 있어. 이게 마리아님 옷인가? 여기 마리아님 옷.
아니, 제 옷이네 여기 제 옷.
여기 가득. 마리아님 옷 원래 많이 안 들고 다니는데
지금 끼아님 것만 싸면 되는 겁니까?
제가 공용 짐을 싼다고 너무 바빴죠. 저 킥보드도 가져가고 싶어요. 호주가 다 평지거든요. 국민 킥보드 가져갈래?
응.
저기요. 적극적이지가 않잖아요. 안, 그럼 안 들고 가도 돼? 가져가지 말까 그냥?
네.
<laughs> 아, 이거 기내 실을 수 있어요?
여기 캐리어에 넣는 거죠.
킥보드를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보통 다 들고 가요. 호주 갈 때는. 챙겨올게. 기다려봐. 들어갈 텐데. 빼야 돼.
아니, 가서 그냥 사는 게 낫지 않을까요?
빼야 돼. 비싸요. 캐리어 하나가 들어가는 순간 캐리어.
이거 비닐로 잘 싸가지고 해야겠다. 그러면 반을 다 차지하는데요?
캐리어. 아, 이렇게 빈틈에 넣으면 돼요. 가, 가져갈 거면 엄마 뽀뽀해줘. 힘든 거니까.
뭐 힘들어요. 캐리어 갖고 가야 돼.
야! 야, 하는 거 맞아? 아니, 가져갑시다, 이거. 딱 들어가죠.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요?
이 가방 꼭 챙겨갈 거예요.
네? 왜요?
가서 운동 열심히 할 거거든요.
네? 갑자기 한국에서도 안 하던 운동을요? 기구에 비해서 가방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아, 여기서 이제 신발도 넣고 할 거예요. 이제 헬스장 열심히 다닐 거거든요.
그 운동은 늘 하던 사람이 잘하는데. 뭐 어쨌든 챙겨봐요. 저도 중요하게 챙길 것이 있습니다. 짜자잔. 말이야와친구들 신간. 말이야와 좋은 습관 친구들. <laughs> 홍보해요 그냥. 무거우니까 일단 여기 놔둘게요. 세 달 뒤에 볼 거야.
뭐 받았어? 지금 앞집 형아가 이거 비행기 타고 갈 때 색칠하라고 이거 선물 줬어요. 포켓몬. 기분 좋아? 형아 안아주지?
아우.
<laughs>
거의 지금 이제 거의 가득 찼거든요.
아, 지금 캐리어가 보여주세요. 총 캐리어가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
둘, 셋, 작은 거, 넷, 그리고 다섯 개.
여기 모두로 뭐 가져갈 거예요?
그냥 비행기 안에 쓸 거 담아야죠.
국민이 놀 거?
네, 놀 거나 제 노트북 이런 거 넣어야죠. 아, 종이접기 책도 넣어놨어요. 이게 종이접기 급수를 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미니 종이접기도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이거 새 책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책 뭡니까 이거?
그리고 이, 아니야, 아까 선물 주고 갔거든요? 음, 작별 인사를 근데 격하게 해야 되는데 격하게 안 했어.
쑥스러워서 그런 거야? 아니 국민아, 작별인사 이렇게 하는 거야. 삼 개월 동안 우리 못 본다니! <laughs> 저기야, 윤희 한번 해줄 수 있어? 네? 이제 못 본대, 삼 개월 동안.
국민아 가지 마. 우리 귀요미 국민이.
자, 이거 뜯어보겠습니다. 오,
종이접기.
그러네.
국민이가 숫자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아, 숫자들이 있네.
어, 재밌겠다.
순서대로.
비행기에서 하면 딱이겠다.
아, 이거 그러네. 다 숫자로 글 쓰는 거네. 따라서.
이거는 그러면 이 캐리어에 넣어서 색종이랑 같이 이렇게 하고.
여기다 둬야지, 국민이 가방. 근데 다 챙긴 거 맞습니까?
아, 맞다, 이거 이거.
저 왜 샀어요, 이거는?
저희가 여러분 캠핑카를 탑니다. 그래서 이것도 샀어요. 한번 열어볼까요? 이거?
아니, 이거 왜 산 거예요? 지금 저 남는 거 많은데.
아, 그래요? 없는 줄 알았지. 에이, 뭐 이 김에 좋은 걸로 사야. 이거 무선, 이게 딱 꽂으면 무선 충전이 된대요.
<laughs>
아니에요, 이거? 일단은 여기 챙기면 되죠?
잠깐, 이거 뭐 하세요?
아, 저희 가는 거 살짝 한번 스포일러. 저희 처음에 가는 이일우. 지금 좋아 보이지 않아요? 궁금하죠? 약간 좀 일 개월 후의 숙소. 그리고 여기 이 개월 후 숙소. 보입니까? 다들 좀 좋아 보이죠, 지금? 약간 기대되죠?
사진만 좋아 보이는 거 아니죠, 설마?
아니, 가봐야 알지만 일단 사진상으로는 굉장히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다 영상에서 공개되니까.
근데 너무 기대돼. 진짜 이일우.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국민, 이제 우리 가는 거야. 너 친구들이랑 이별 엄청 많이 했잖아. 마음이 어때?
슬퍼, 슬퍼.
슬퍼? 지금 국민이가 근데 진짜 매번 다들 가니까 어머 삼 개월이나 가 막 다 이러니까.
네, 희아님만 신났어요, 지금.
아니, 저도 조금 이별은 슬프답니다. 국민, 그럼 너 호주 안 가고 여기 집에 있을래?
그건 치워, 그건 치워.
<laughs> 그건 싫다, 그건 싫다.
왜 아빠랑 있죠? 어때? 엄마만 가라고 하고.
엄마만 호주 갔다 올게. 저 좋은 숙소에서. 엄마 혼자 수영하고 바다에서 놀고. 너 갈, 갈 거야? 응. 그럼 국민이 우리 편. 마라님은 그럼 집에 계세요. 정 안 돼요?
잘 갔다 오세요.
안 돼! 왜 그래요? 아, 왜 그래요?
근데 잠깐만, 이거 짐 정리하다가 이걸 봤는데,
이 뭐예요? 어, 닌텐도 스위치? 그 미니, 그 미니.
아, 이거 미니의 이거 완벽한 짤을 봐야 돼요.
한번 보여줘. 어, 마리아.
몰래카메라. 스위치.
아, 그렇게 영혼 없이 안 했어요. 진짜.
아니, 다른 거 보여주세요. 아, 이거.
국민아, 너 닌텐도 스위치 가져갈 거야?
어.
그러면 이것도 챙겨야죠. 가서 또 게임할 수 있게.
아니, 근데 지금 다 치워야 되거든요.
아니,
봐봐요.
아, 이거 왜 이렇게 뭐가 지금.
이거 봐봐요, 여기도.
누가 이렇게 어지러 놓는 거.
아니, 이제 치워도 치워도 이거 가기 전에 지금 쓰레기 같은 것도 다 치워야 되거든요.
아주 벌레 생길 수도 있고.
벌레 생길 수 있어서 먹을 건 다 치우고 가야 되는데 정리가 안 돼, 지금.
지금 우리 남은 시간이 얼마 없잖아.
나가기 직전에 다 깨끗하게 치워야죠, 근데. 집에서 하는 마지막 목욕. 이제 비행기 오래 타고 가야 되니까 목욕해야죠.
잠깐, 원래도 목욕해야죠.
<laughs> 원래 해야 되는데.
<laughs> 누가 뭐 목욕 안 하는지 알겠어? 이렇게 말하면 오해한다고요.
아니, 국민 이제 목욕하러 가자. 이제 국민이 목욕하러 가겠습니다. 믿기지가 않는데, 아, 오늘이 마지막이거든요, 집에서 자는 거. 어쨌든 국민이 목욕 빨리 시키도록 하죠.
음료수 만드는 거 보여준다거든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지금 약간 바리스타 같은데 진짜. 오, 잠깐만, 휘핑크림이에요? 오,
잘 저어줘야 된대요. 디저트 넣어주는 거.
어, 와, 우와, 맛있겠다.
어, 저거 꺾어서.
꺾어가지고 꺾어가지고. 아까 사장님 말 맞더라.
이, 이거, 이, 이름이 뭐예요?
초코파이.
네, 이게 초코파이라고요? 오, 국민가게.
국민, 이제 자야 돼요, 빨리.
국민 아까 너 잠깐 너 되게 신나게 놀다가 카메라 들어가니까 조용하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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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국민아, 우리 내일 호주 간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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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마리아님, 저 마음이 좀 이상해요. 이렇게 길게 가는 건 처음이라서 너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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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이렇게 밝힐 게 있는데, 이거 끼야님이 가고 싶어서 가는 거야.
그럼 제가 가고 싶어서 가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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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가 가고 싶어서 가겠어요?
지금 여기서 자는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 밤.
누가 보면 무슨 평생 가는 줄 알겠어요.
아니, 그래도 뭐 삼 개월을 여기서 이제 뭐 이 침대에서 못 자는 거지. 국민 안 가고 아빠랑 있을까, 여기에서?
엄마랑 호주, 아빠랑 집 어디?
에이, 에이, 같이 가고 싶다.
<laughs> 역시 우리는 가족.
국민, 잘 자. 마지막 밤이야, 여기서. 이제 갑니다, 호주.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